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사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함께 찬송가 이백칠십팔 장 찬양하심으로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주 은혜를 잊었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권유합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죄악에 죽을 인생을 심히 불쌍히 여기사 저 하늘의 영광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셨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권유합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홍포를 입은 구주는 가시면류관 쓰시고 저 십자가 높이 달리사 그 아픔을 참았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미련한 우리 인생은 주의 공로를 모르고 그 쓸쓸한 사막 가운데 늘 헤매고 다녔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아우들 아사랴와 여히엘과 스가랴와 아사랴와 미가엘과 스바댜는 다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들이라. 그의 아버지가 그들에게는 은금과 보물과 유다 견고한 성읍들을 선물로 후히 주었고 여호람은 장자이므로 왕위를 주었더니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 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여호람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삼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음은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여호람 때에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나 자기 위에 왕을 세움으로 여호람이 지휘관들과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출정하였더니 밤에 일어나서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지휘관들을 쳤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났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에 립나도 배반하여 여호람의 지배하에서 벗어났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더라. 아멘. 십육 세기 정치가 마키아벨리가 남긴 군주론에 있는 내용입니다. 군주는 사랑받기보다 두려움을 주는 것이 더 안전하다. 권력은 강함과 잔인함으로 유지되어야 하며 필요하다면 거짓과 폭력도 정당화될 수 있다. 마키아벨리는 인간의 본성이 악하다고 전제하면서 그들에게 있어서 인간다운 모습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하게 동물적인 본성들이 표출되기 때문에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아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러한 책과 사상은 그렇게 수세기 동안 대중들을 이끄는 세상의 정치와 리더십에 영향을 주었고 오늘날 세상 권력의 논리에 여전히 그의 사상이 주축을 이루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권력은 그와 다르게 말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성경은 권력을 가지고 인간이 추구하고 유지하려고 하지만 실상 모든 세상의 권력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는 것이 없다고 확언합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 보시면요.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이 조에 아무리 모든 권력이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말하고 있어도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국민이 아니라 모든 권력은 하나님에게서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을 제쳐두고서 사람을 세상 권력의 중심에 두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에 동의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온갖 방법을 동원하면서 때로는 두려움을 일으키고 때로는 폭력과 거짓을 동원하면서 짐승 같은 인간들을 이리저리 몰아가면서 그 권력을 휘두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성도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은 힘과 권세의 원천 되시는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것으로 드러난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만나는 여호람의 모습을 통해서 이러한 사실을 더욱 분명하게 보게 됩니다. 그는 여호사밧의 장남으로서 왕위를 부여받았음에도 비교적 선하게 나라를 다스렸던 아버지와는 너무나도 다르게 주어진 권세를 지키고 더욱 자기의 왕위를 굳게 하고자 동생 여섯을 모두 제거하는 잔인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버지 여호사밧은 마땅히 장남에게 왕위를 준 것이고 다른 아우들에게는 은금, 보물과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선물로 후히 주면서 분명 아우들로 하여금 각 지방 성읍들을 잘 지키면서 형을 도와 나라를 견실히 세워주길 바랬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후 펼쳐진 상황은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여호사밧의 기대와는 달리 여호람은 주어진 왕권으로 아우들을 죽였고 그들을 옹호하던 몇몇 방백들도 제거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유다 땅에 오직 자신만이 강력한 왕으로서 치세를 떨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그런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어리석고 악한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답습하는 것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자기의 생각과는 완전히 다르게 팔 년 동안만 왕위에 있다가 비참하게 죽게 됩니다. 그 팔 년 중에서도 이 년 동안은 병으로 시름시름 앓다가 죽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같은 어리석은 권력자의 최후의 모습과 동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약의 등불을 밝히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두 가지의 영적인 도전을 함께 얻고 기도했으면 합니다. 첫째로 성도 여러분, 세상 권력의 욕망의 끝은 결국 비참한 패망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아야겠습니다. 여호람의 아버지 여호사밧은 비교적 선한 왕으로 분류되지만 실상 그 또한 그의 치세 가운데 씻을 수 없는 실수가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북이스라엘 아합과 손을 잡고 전쟁을 치르면서 아합의 딸 아달랴를 아들 여호람과 결혼시킨 것이었습니다. 물론 과거에 이러한 정략 결혼은 나라의 안정을 위해 흔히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달랴의 아버지가 아합이고 어머니가 이세벨이라면 결코 평범한 일이 아닌 것입니다. 결국 그녀는 남편 여호람이 왕위에 오른 후 행동했던 온갖 악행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 보시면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기 때문에 여호람이 아버지 여호사밧의 길, 할아버지 아사의 길이 아닌 선조의 다윗의 길이 아닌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들의 길을 걷게 된 것입니다. 그는 잔혹하게도 아우들의 생명과 모든 재물들을 탈취하면서 자기 권력을 굳게 붙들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오히려 그 권력에 여호람 자신이 붙들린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는 아내 아달랴의 꼭두가시가 되어서 하나님을 등지고 온갖 악행으로 자기 욕심을 채우는 데 혈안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번 보십시오. 과연 그의 계획대로 되었습니까? 마치 안에서 썩은 고름이 터져 나오듯 이곳 저곳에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팔 절 말씀에 보시면 에돔이 자기들의 왕을 세워 여호람의 통치에서 벗어났습니다. 아무리 군사력을 동원해도 에돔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립나도 그때에 배반하면서 그의 통치에서 벗어났다 했습니다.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십 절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요. 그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저버리고 어떻게 나라를 온전히 다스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당시 그렇게 주변을 강하게 하셔서 여호람을 깨워주시고자 하셨습니다. 하지만 악으로 다름질하던 그는 더더욱 완고해져서 십일 절에 보시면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 말고 다른 신들에게 마음을 빼앗기도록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끝내 엘리야를 보내어 심판의 메시지를 주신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네가 아합의 집처럼 음행하듯 이스라엘 왕의 길을 걷고 네 아버지 집에서 너보다 착한 아우들을 죽였으니, 십사 절에 여호와가 네 백성과 네 자녀들과 네 아내들과 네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칠 것이다. 그리고 너는 창자가 터져 죽게 되는 중병에 걸릴 것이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곧이어 그의 현실이 되었습니다. 예전에 말씀드린 바대로 고대 히브리 사람들은 사람의 영혼이 창자 부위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여호람이 창자가 터진 병으로 죽게 된 것은 곧 주님께서 그의 마음과 중심을 아시고 끝까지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보다 자기 권력욕을 채우고자 한 그 창자를 터뜨려 죽게 하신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고칠 수 없는 창자병이 걸리게 하셨고 이후 이 년 만에 창자가 빠져나와 죽게 되면서 그는 결국 열왕의 묘실에도 들어가지 못하였고 후손들에게도 분향도 받지 못하게 되었다 했습니다. 이 말은 그가 죽음 이후에도 계속 비참한 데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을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등진 세상 권력의 욕심의 끝은 이와 같이 비참한 것입니다. 스스로 성을 세우려 해봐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했습니다.
우리 모든 인생에 힘과 능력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등지고 사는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모든 힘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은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판단하실지 생각하고 선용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 여러분, 주께서 은혜로 주신 것이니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답게 삶을 다스리시고 주변 사람들을 굳게 세우십시오. 사람들을 속이고 윽박지르고 제거하면서까지 자기의 삶을 세우고자 한다면 그는 스스로 무너지는 삶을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을 피할 수 있는 인생은 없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살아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성도 여러분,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의 통치를 더욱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여호람의 폭정과 악행 가운데서도 여전히 밝히 드러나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칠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음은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이뤄가셨습니다. 매번 어리석은 인생이 그 약속을 깨뜨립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신 말씀대로 다윗 왕조를 끝까지 이어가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자신을 나타내시기까지 말씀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힘과 능력을 주신 하나님의 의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우리에게 삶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성품을 보십시오. 그 뜻에 맞게 사는 것은 인생의 당연한 처사입니다. 세상의 여러 직장에서 그리고 군대에서 우리는 상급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누가 맡겨진 일을 잘하는 것입니까? 당연히 그 일을 맡긴 윗사람의 의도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을 함께 품고 맡겨진 일을 감당하는 것이 칭찬받을 일이 됩니다. 그런데 여호람은 그 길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요, 그를 깨우고자 하신 것입니다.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고자 그 왕권을 아주 멸하지 않으시고 엘리야를 보내주셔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도 끝까지 돌이키지 않고 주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이는 그 은혜를 저버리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주의 말씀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욕심과 세상의 유혹에서 돌이켜 하나님께 나와 주의 뜻과 마음을 구하십시오. 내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통해 성취되길 바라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길 사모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저와 여러분을 기다려주시고 사랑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러한 주의 마음에 믿음으로 응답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힘있게 살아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을 깨워 주님의 뜻을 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저희에게 은혜로 주신 모든 것들을 주 성령께서 깨닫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모든 것들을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의 힘의 원리를 따라 살아갔던 저희들의 부끄러운 과거의 삶을 온전히 회개하오니 주님, 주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힘과 능력을 주님을 위해 선용하면서 주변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신실함을 더욱 밝히 나타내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의 손에 온전히 의탁하옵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